아, 원래 우리가 초연 때부터 이게 있었어요. 재판시부터는 내가 완전한 공격을 받, 받는 때가 되면은 막힌, 막힌 신발을 항상, 항상 노출을 하잖아요. 원래 노출로서 그녀는 스트립 쇼를 하면서 그 사월의 춤을 추고 그런, 음, 벨리를 인도, 그러니까 그런 오리엔탈리즘에 속한 춤을 췄었었는데, 아, 재판장에서부터는 아, 어떤 것도 뚫리지 않고 뚫리지 않은 상태로 나가야 되는 게 원래 우리 초연 때의 처음에 시작이었어요. 근데 그러다가 지난 시즌을 생각해보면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재판실에서 신던 신이 하얗고 막혀 있었어요. 근데 이번 시즌에 어, 아르망들의 평균 키가 높아지면서 에 신었던 그 하얀 슈즈가 약간 낮아. 그래서 조금 그 앞에 다시 막힌 거를 그 씬이랑 그 뒤에 빨간 옷 마지막까지 옛날에 보셨던 분들 알 거예요. 마지막 순간 부를 때 막혔던 빨간 신발을 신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지난 시즌부터 못 신는 거는 그게 다 너무 굽이 높았어서 그거를 이제 신, 어, 의문의 몇 회인 사람이 죄송합니다. 어쨌든 그 평균 신장을 다 맞춰서 신발을 우리가 바꾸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미처 챙기지 못한 것들이 이번 시즌 초반에 신발이었어요. 그래서 원래대로 재판장과 다목실에서 어, 앞에 막혀있는 신발을 공수해가지고 신게 된 거예요. 하얀 거는 한 십 센티미터 되는 거. 빨간 거는 아니야, 빨간 게 십 센티미터 되는 거. 하얀 건 한 팔 센티미터 되는 거.